현재 선물가 음전되고 있죠. 좀 전까지 양전이었다가 오늘 뉴욕장 초반에는 조금 강세 보였었습니다. 한때는 한 1.5% 이상 강세 보였다가 재고 발표 이후에 서서 약세 보이고 지금 거의 보합 나타내고 있습니다. 3불 50. 과연 3불 50대 유지할 수 있을지, 뚜렷하게 크게 떨어지거나 크게 오르지 않고 지금 3불 50 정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밴쿠버 시간은 10시 30분 넘어가고 있고요. 뉴욕은 이제 오후장 진행 중입니다. 네, 천연가스 재고는 예상한 대로 나왔습니다. 거의 108 예상했다가 109 나왔으니까 차이는 없죠. 하지만 요 109라는 것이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지난 5년간 평균치에 비해서는 여전히 높은 수치죠. 네, 7월 선물 3불 50 나타내고 있을 때, 네, 현물가는 3불 35. 네, 3불 35. 지금 글쎄 현재 보합세지만은 어제하고 가격 비교해서 보합을 유지하고 있지만 조금 약세 보일 수도 있고요. 오늘 오후장 지금 뉴욕장 진행 중인데 오늘 뉴욕장 시작했을 때만 해도 조금 강세 보였었죠. 네, 조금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재고량 이후에 계속적으로 보합세 유지하면서 지금 약세 보이는 중입니다. 네, 어제 그제 사이는 저는 주로 이제 내려오면은 주로 3불 30 가까이 근접했을 때 롱 진행을 여러 차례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관망 중입니다. 예, 재고 발표 이후에 조금 더 약세 보여서 만약에 급격히 하락하면 모를까, 오늘 급격히 하락하지는 않고 있고, 일단 재고 발표 직후 직전에 잠깐 반등을 시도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약세가 전환됐는데 날씨 전망은 여전히 그야말로 미지근합니다. 6월 중순에서 이제 하순 사이, 네, 지금이 이제 6월 12일이죠. 네, 그리고 7월 초 사이 보면은 아직 텍사스를 중심으로 한 서부나 남부 쪽 온도가 그렇게 폭염으로 가고 그런 정도까지 아직 뚜렷한 어떤 예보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어쨌거나 재고 증가가 5년 평균 대비 높고, 일단 여름 시즌 냉방 수요 기대가 많이 약해졌습니다. 결국 그 얘기는 상방 압력이 둔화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요 3불, 요 36 현재 나타내고 있는데, 만약에 좀 더 하락해가지고 3불 요 30대가 무너진다면은 그야말로 지지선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럼 3불 초반까지도 밀릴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봐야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면은 현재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을 좀 하고 있죠. 그래도 여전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그저께 식으로 3불 30대가 무너지는 밑에 노란 선, 현물가로는 3불 30 정도 금방. 저는 요 밑에서 지금 롱 기다리고 있는데 하여튼 뭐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 또 무슨 또 예보가 또 바뀌거나 또 그러면 또 변화가 있겠죠. 변동성이 있겠지만은 하여튼 오늘은 주로 관망 위주로 그냥 보고 있습니다. 4시간 봉 움직임, 12시간 봉 현재 움직임. 3불 35. 물론 뭐 천연가스 가격이 현재 6월 12일 기준으로 해서 이게 뭐 높은 거다 낮은 거다 뭐 따지기 나름이니까 그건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까지 천연가스 하면서 6월 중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6월 12일 뭐 3불 35라는 요 가격도 사실은 여전히 높다고 생각은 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재고하고 따져서 비교해 봤을 때는 만약에 6월 중순 요 상황에서 최소한 뭐 3불 초반 가까이에서 시작을 했다면은 좀 더 자신 있게 롱으로 갈 수 있을 텐데 지금 위치에서 지금 조금 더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소한도 3불 초반 정도 가까이 내려오면은 롱 진행할 생각이고, 뭐 그렇다고 해서 요 3불 35에서 숏 진행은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관망하고 있고요. 12시간 봉의 움직임이고 one day 봉, 하루봉까지 보죠. 네, 하루봉. 또 어쨌건 요 핑크 라인이 정확히 3불인데 요 핑크색으로 된 라인이, 요 라인이 뭐 의미가 상당히 뭐 지지 저항에서 가장 강한 라인이면서도 우리가 보통 천연가스 가격이 뭐 3불 이하다 혹은 뭐 3불 이상이다 할 때 요 3불이 또 의미가 상당히 깊죠. 네. 만약에 요번 여름 직전에 3불 이하에서 시작을 했다면은 뭐 6월 초든 뭐 5월 달 사이에 뭐 훨씬 좋았을 텐데, 네. 하여튼 5월 달부터 급등을 하더니 지금 현재 가격이 5월 달보다 낮네요. 5월 달에 지금 3불 78까지 갔었죠. 근데 지금 현재 6월 중순인데 3불 30대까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하여튼 관망하면서 이번 주 이제 내일 금요장 남겨놓고 있고요. 만약 금요장에서 한번 어느 정도 밑에 내려온다면은 조금 롱을 좀 포지션 잡을 생각인데 일단 어중간 위치는 좀 피하려고 그럽니다. 4시간 봉으로 가서 요번에도 사실 변동성이 이렇게 있을 때 조금 더 느긋하게 좀 아래에서 잡았으면 롱 치고 올라갈 때 조금 수익이 높았을 것 같고요. 뭐 반대로 뭐 숏 잡는 것도 마찬가지죠. 네. 문제는 이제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잡힐 경우에 뭐 수익이 나도 이렇게 크게 나지 못하고, 네. 일단 뭐 3불 35 약보합세로 지금 진입하고 있는데 하여튼 내일 금요장에 또 어디까지 하방압력 받으면서 네, 천연가스 이번 주 끝날지, 네, 현재 뉴욕 오후장 진행하고 있습니다.